目にはぼんやんとしたきり、街の明かりがぼやけてる。理解できぬ何も見えぬ。静かな街の声が
여러분 안녕하세요. 패션하울 너무너무 오랜만이죠?
広がる。
제가 개강 시즌 맞춰서 패션하울 찍고 싶어서 일월 말부터 주문을 해놨는데 주문이 원래 그런지 모르겠는데 엄청 늦게 온 거예요.
見えない世界がよ。何もな い空白の中、漂 うこの一人。
그래서 진짜 개강 시즌 맞춰서 얼른 얼른 빨리 말아볼게요. 그래서 오늘 에이블리 하울 시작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요거 오프숄더 니트인데요. 요거는 니지 제품이에요. 약간 소녀스러우면서도 그 빈티지스럽고 레이어드 코디라던가 요런 좀 차분한 tone on tone 느낌의 코디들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사고 싶은 게 되게 많아서 몇 개 주문을 했는데 제품이 안 온 것도 있어가지고 일단 요걸 보여드리면 오프숄더 니트인데 저는 그레이 컬러로 했거든요. 요즘에 그레이 컬러가 좀 여기저기에 잘 입게 되는 것 같아서 요즘 조금 좋아하는 컬러라서 구매를 해봤는데 일단 너무 마음에 듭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몸에 딱 붙는 오프숄더가 아니에요. 저는 근데 이, 그게 이 니트의 맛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너무 붙고 오프숄더면 너무 꾸민 느낌? 너무 뻔한 느낌 나는데 요거는 살짝 요런 데는 여리여리하게 품이 되게 충분히 넉넉해요. 어깨는 까부러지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요거 이렇게 오프숄더를 입으실 수도 있고 살짝 더 뭐 올려서 입으실 수도 있지만 저는 이거 one shoulder로 이렇게 살짝 언발하게 내려주는 게 훨씬 훨씬 예쁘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좀 여유롭고 편안한 핏이라서 오프숄더인데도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입기 좋을 것 같고 이렇게 투 팬츠 같은 거에 입어줘도 너무 예쁜데 오늘 이렇게 스커트랑 레이어드로 입어줬어요. 이렇게 입는 게 에이블리 감성 아닌가. 이 코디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컬러는 좀 뺐지만 은근 멋을 아는 느낌. 그리고 이런 스트랩이 또 같이 오던데 이거는 머플러처럼 이렇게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없어도 충분히 예쁜데 또 요거 해주면 아직 완전 봄은 아니니까 살짝 좀 겨울에 걸쳐있는 느낌 나서 요거 너무너무 예뻐요. 소매나 팔 부분도 살짝 넉넉하고 솔직히 길진 않거든요. 그래서 오프숄더로 딱 입어줬을 때 소매 예쁘게 떨어지는 길이가. 전체적으로 핏이 아주 좀 쿨한 멋까지 있어가지고 마음에 드는 니트예요. 그리고 여기 같이 들어준 요 가방, 저 완전 보물 찾은 느낌으로 이거 너무 마음에 들었단 말이에요. 요거는 오이코토라는 쇼핑몰 제품이고 요렇게 나비 모양이 겉에 있는 가죽의 되게 조그만한 백팩인데 있을 거는 또 다 있는? 안에 수납 지퍼도 양쪽으로 되어 있고 겉에 또 이렇게 자그마한 포켓이 또 있어요.
보이는 것보다 꽤 뭐 요것저것 들어갑니다. 그래서 외출용으로 딱 괜찮더라고요. 또 버클 느낌이 있고 또 스티치로 이렇게 화이트 컬러가 딱 들어간 게 딱 포인트 되면서 귀엽지 않나요? 근데 너무 유치한 느낌은 아니면서 룩에 딱 포인트가 돼서 요거는 뒤에 나오는 코디들에도 진짜 다 잘 어울리는 제품입니다. 저는 요 나비 모양이 딱 킥인 것 같아요. 지금 입고 있는 팬츠가 나비 자수가 엉덩이에 있어서 이거 딱 백으로 들어줬을 때 둘이 딱 매치되는 게 너무너무 귀엽더라고요. 가죽이 조금 부드러운 편이에요. 엄청 고급스러운 가죽은 아닌데 근데 또 엄청 보들보들하고 유연해서 은근 가격 대비 괜찮은 제품이라 이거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끈이 되게 얇거든요. 그래서 어깨에 들어줬을 때 부담이 좀 없고 편하게 툭 들어주기 좋아요. one shoulder로 딱 들어줘도 예쁘고 백으로 싹 매줘도 예쁩니다. 근데 백으로 매줬을 때 살짝 이렇게 들릴 수는 있어서 네, 그거 말고는 요거는 꼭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귀엽거든요. 짠! 아, 요거 핏이 어깨 라인이랑 요거 너무 예쁘죠? 컬러가 이거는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보자마자 담을 수밖에 없었던 제품인데 이건 엄버티의 이글루 스트라이프 포켓 후디예요. 근데 포켓이 가슴팍에 달려있는 느낌. 제 생각에 저보다 체구 좀 작으신 분들은 좀 더 여리여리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저한테는 이런 딱 기본 크롭 핏 이 컬러감이 주는 느낌 때문에 좀 여리여리한 포인트가 있게 느껴지더라고요. 너무 얇진 않은 니트, 그냥 니트 같은 소재고 이렇게 후드 달려있어서 하나만 입었는데도 여기는 스트라이프 이렇게 포인트가 있고 후디에다가 앞부분이 이렇게 막혀있어가지고 조금 레이어드 코디한 것 같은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후드. 후드는 핏 그냥 so so. 살짝 저한테는 좀 작네요. 전 아예 더 커서 내려오는 게 좋긴 한데 그래도 귀엽죠? 이거는 컬러감 때문에 꼭 보여드려야겠다 했던 제품이고 아, 또 이렇게 소매 워머처럼 끼워서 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저한테는 팔 길이가 조금 타이트해서 이걸 안 끼는 게 훨씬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팬츠 너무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요거는 원더원더 제품이고 팩터 웨스턴 스터드 자수 워싱 롱 와이드 데님 팬츠. 이름이 왜 이렇게 길어? <laughs> 라지 사이즈로 했는데 저한테 딱 예쁘게 편한 핏이더라고요. 이렇게 배꼽 좀 아래에 오는데 허리랑 이런 거 딱 편하게 보이시나요? 저는 진청, 흑청 다 있지만 결국엔 이런 빈티지한 워싱이 매일 입어도 좀 티가 안 나는 아이템이라 무조건 계절마다 하나씩 사게 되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조금 스터드 느낌이 있어서 웨스턴 무드 살짝 나게 입어주고 싶더라고요.
두께가 많이 두껍지 않아가지고 봄에 진짜 주구장창 입을 것 같고 초여름까지 입어두면 좋을 것 같아요. 여름 룩이랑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고 일단 이 전체적인 핏이 요 뭐라 해야 돼? 가, 가랑이? 가랑이라면 안 돼. 가랑이가 아니라 요 미디가 살짝 여유롭게 나온 핏이거든요. 예쁘게 루즈한 핏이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뭐 이런 절개랑 스터드 포인트 때문에 좀 더 쿨한 느낌? 그리고 엉덩이에 요 리본 자수 너무 귀엽죠? 요 가방을 매주면 둘이 진짜 짝짝꿍처럼 너무 귀여워요. 헉! 어머, 이렇게 들어줘도 너무 귀엽다. 그래서 이 팬츠도 너무 추천하고 싶고 가격도 너무 괜찮으니까. 그리고 여기에 이제 제 취향을 조금 더 넣으면 이 호피 leopard 캡을 써주고 싶은 거예요. 뉴스보이 캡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이렇게 패턴 들어간 게. 위위미유 제품이고요. 그러니까 아예 확 빈티지해져 버리는. 이게 그리고 약간 바스락거리면서 되게 얇은데 모양을 만져주기 좋은 재질이거든요. 처음엔 좀 너무 얇아서 당황스러웠는데 쓸 때 또 핏 잡아주기에는 나쁘지 않고 가격 대비 이것도 하나 있으면 시즌에 잘 맞춰서 쓸 것 같아요. 이렇게 입어주면 너무 귀엽죠? 뭔가 딱 완성이 되는 느낌. 이 캡도 제가 진짜 최근에 약간 빈티지한 느낌 나게 입어줄 때 너무 손이 잘 가더라고요. 이것도 가격이 너무 괜찮으니까 아주 추천! 그 다음에 제가 진짜 너무너무 추천하고 싶었던 거 이 제품이거든요. 이로치라는 셀럽. 에이블리는 셀럽분들이 하는 마켓에도 되게 귀여운 것들이 많더라고요. 요거 프릴 레이어드 티셔츠인데 완전 이렇게 슬림한 핏이에요. 요번에 이런 프릴 달린 레이어드 티셔츠도 여러 개 있으면 좀 코디하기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이번에 주문을 해봤는데 요게 좀 쫀득하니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근데 진짜로 너무 쫀득한데 핏이 너무 예뻐요. 소매도 일단 길어서 팔도 화이트인데도 좀 너무 두꺼워 보이지 않으면서 길어 보이고 이게 딱 허리까지는 잡아주면서 골반에서 탁 퍼지는 핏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골반 없으신 분들도 요거 티셔츠 입으면 프릴 스커트 느낌 나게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일단 프릴 뭐 이런 느낌도 생각보다 유치하지 않고 퀄리티도 너무 괜찮아서 마음에 들었다. 근데 또 추천하고 싶은 게 이게 얇은 기모가 들어갔는데 은근 따뜻한, 아니 그냥 많이 따뜻해요. 아직 추워서 얇은 티셔츠들 입으면 저는 좀 많이 춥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요거 하나만 끼워 넣어도 뭔가 온도가 몇 도는 확 오르는 느낌이라서 겨울에 오자마자 진짜 쭉 잘 입고 있는 제품이에요. 너무 그리고 신축성도 좋고 되게 타이트하게 달라붙지만 몸이 불편하지는 않은? 그래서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요거 그레이도 너무 이뻐서 그것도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매치해줬는데 이것도 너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얇은데 뭔가 몸에 탁 붙는 그런 보정이 싹 되는 느낌이 아니어서 이렇게 긴팔이나 조금 더 두께감 있는 것들에 입어줘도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요거 팬츠, 약간 벌룬 팬츠 소개하고 싶어서 요거 샀는데 요거는 바이너리 원 메이츠 스트랩 데님 팬츠인데 저는 딥 블루 컬러 라지 사이즈 샀는데 저한테 딱 허리 좋았어요. 허리랑 배 사이즈 너무 답답하지 않게 맞고 여기 핀턱 살짝 한번 잡아주면서 퍼지는 느낌이라 벌룬인데 뭔가 벙벙해서 부담스러운 느낌은 아닌? 그리고 여기 버튼이 아래 있어서 이걸로 사이즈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완전 와이드하게 입어주고 싶을 땐 이렇게 해줘도 되고 굽 살짝 낮은 거 신거나 끌릴 거 걱정이면 버튼 또 잠가주면 조금 더 빵실빵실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 컬러도 일부러 살짝 연청으로 했어요. 근데 이 워싱도 약간 whitish하게 빠지면서 날 풀리면 쭉 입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너무 귀엽죠? 이번에도 제 취향을 넣어가지고 조금 듬뿍듬뿍 레이어드를 해본 룩이고 진짜 이 팬츠가 여기저기 코디하기 정말 좋아요. 근데 이 상의는 제가 진짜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 바로 요거거든요. 요거는 프롬뮤즈 레이어드 롱 슬리브 티셔츠인데 요렇게 약간 그린 컬러랑 레이어드 된 게 너무 예뻐가지고 바로 장바구니 나, 넣어놨던 제품인데 일단 여기는 컬러감이 엄청 예쁜 레이어드 티가 많더라고요. 그리고 레이어드 티에서 중요한 거는 얇은데 좀 몸에 예쁘게 핏되고 불편하지 않고 이렇게 넥라인이랑 소매 라인 저는 진짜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일단 소매가 길어야지 다른 거랑 레이어드를 했을 때 이 이너 티가 좀 잘 보여요. 근데 요거는 이렇게 길게 잘 보이는 게 좋았고 여기 전체적 길이도 골반에 딱 걸치는 정도라서 이너 티를 뭘 입느냐에 따라서 얘가 잘 보이기도 하고 또 안으로 싹 가려지기도 하고 좋더라고요. 저는 이 딥 그린 컬러 골랐는데 컬러감이 진짜 너무 예쁘잖아요. 이런 쨍한 청록색 느낌이어서 아직 에프더블유 시즌일 때 은은하게 포인트 주기도 좋고 날씨 화창해지면 이렇게 좀 밝은 색들이랑 코디를 하면 훨씬 상큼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요거는 많이 얇은 제품이라서 단독으로 입으면 속옷이 좀 비치니까 그거는 주의하시고 근데 전 입었을 때 이게 좀 말라 보이게 몸에 예쁘게 붙더라고요. 소재도 진짜 좋아요. 부드러워서 편해서 손이 또 자주 가는 제품? 또 이 넥라인이 은근 깊거든요. 이렇게 넓게 들어가서 답답한 느낌은 아니에요. 유넥 좀 더 깊은 것들이랑 입으면 이 컬러감이 딱 나와서 요거는 좀 디자인이 딱 제가 마음에 드는 레이어드 티였어요. 그리고 요 위에 입어준 거 미니포의 제품. 또 요런 꽃무늬의 러블리한 빈티지 느낌 잘하거든요. 한국의 약간 브랜디 멜빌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 대신 좀 사이즈가 좀 작은 편이라 저는 하의 같은 거는 함부로 도전을 못하는데 나시티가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를 해봤는데 오늘 나온 여기저기 입기 너무 좋더라고요. 소재가 엄청 짱짱한 스타일은 아니에요. 살짝 여유로우면서 이렇게 잘 늘어나는 그냥 부드러운 골지 원단? 저렴한 골지 원단인데 저는 그래서 이렇게 긴팔들에 매치를 해줘도 답답한 느낌 없이 편하더라고요. 이 플라워 패턴도 딱 은은하게 너무 유치하지 않게 이 디자인 잘 고른 것 같고 밑부분에 또 셔링 있고 브이넥도 딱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파져가지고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너무 쫄리지 않아서 진짜 레이어드용으로 너무 좋고 이 위에 입어준 거는 기마호 니트 가디건? 후디라고 해야 되나? 요거는 조금 애매하더라고요. 단독으로 입었을 때 저한테 일단 팔 길이가 생각보다 짧고 옷 자체가 좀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작은 느낌? 그래서 <laughs> 이거 실패다. 이것도 오래 기다려서 받았거든요. 요 라임 옐로우? 화면에서 잘 안 잡히는데 요 컬러감이 너무 예뻐서 제가 주문을 했는데 좀 애매한 거예요. 여러 가지 코디를 해봤는데 일단 이너를 이렇게 소매 긴 거 입어주시는 게 훨씬 이게 연장되어 보여서 예쁘고 이걸 단독보다는 이렇게 겉에 딱 걸쳐주는 것처럼 입어줬을 때가 예쁘더라고요. 또 이렇게 가디건에 후드 달린 감성은 너무너무 귀여운 거예요. 컬러감도 그렇고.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매치를 해봤는데 이것도 마음에 들고 또 이거는 가디건 같은 거를 두 개 연달아 입어줄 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게 어느 정도 크게 여유롭게 나와서 이너를 좀 여러 가지 매치를 해줄 수 있다는 게 이게 장점이고 저보다 좀 체구 작으신 분들은 단독으로도 좀 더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약간 부드럽고 폭닥? 좀 따뜻한 재질이거든요. 살짝 앙고라 털같이 이렇게 일어나는 제품이라서 아직 좀 추우니까 안에 얇은 거 입고 이런 식으로 레이어드하고 아우터 그냥 편하게 딱 걸쳐주면 너무 귀엽지 않나요? 봄이 기다려지는 <laughs> 컬러감이라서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이번 룩은 이렇게 조금 귀엽게 입어봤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 가디건이 진짜 대박이에요. 이거 어텀에서 샀는데 골지 원단에 완전 뭔가 좀 부드러운 느낌은 아니고 살짝은 그 뻣뻣함? 살짝은 그 탄탄함이 있는 제품인데 이게 입었을 때 한 마이너스 삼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는 되어 보이는 거예요. 카라가 일단 조금 크게 빳빳하게 되어 있어서 다른 가디건들보다 조금 더 이 어깨 부분이 딱 잡아주는 느낌이고 여기에 또 단추 한두 개만 해주면 되게 여리여리한 느낌? 저한테 이런 부분들은 살짝 여유롭게 남으면서 그래서 그런지 더 좀 날씬해 보이는 느낌인 거예요. 저는 에스에스 시즌에 무조건 괜찮은 가디건 하나쯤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는 가격 대비 너무 훌륭해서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고 여기저기에 진짜 입어주기 좋더라고요. 조금 두터운 긴팔들이랑 입어줬을 때 그 부해 보이는 걸 얘가 싹 잡아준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거 가격 대비 너무너무 만족하는 제품이라 꼭 보여드리고 싶었고 저는 이런 그레이 차콜 느낌이 아무 때나 진짜 잘 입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쪽에 땡땡이 나시티를 샀는데 이렇게 위아래로 약간 레이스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요즘 이런 약간 속옷 같은 감성에 나시티드에 살짝 같이 레이어드 해주면 너무 귀엽잖아요. 근데 요거를 제가 또 선택을 했던 게 안에 패드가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패드 있으면 속옷 걱정 안 하고 나시 입어도 돼서 저는 너무 좋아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 패드 살짝 좀 동그랗게 잡아주면서 나쁘진 않거든요. 살짝 볼륨감 있는 편이고 근데 이게 화이트라서 그런지 이 패드 모양이 이렇게 줄이 비쳐서 요건 그럼 블랙이 조금 더 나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소재 자체는 좀 쫀득하면서 몸에 달라붙는 느낌이 너무 귀엽고 저한테는 골반까지 내리기엔 여기 살짝 타이트하더라고요. 어쨌든 귀엽다는 거. 그리고 앞에도 보여드렸던 요거 도우치도우치 스트라이프 스커트인데 요즘 이런 스커트랑 팬츠도 많이 입고 단독으로도 되게 많이 입어서 너무 유치하지 않은 제품 찾고 싶었는데 요게 허리 밴딩도 되게 자유롭게 늘어나면서 올려 입어도 되고 내려 입어도 되고 너무 편했고 또 이런 그레이 느낌의 스프라이트라서 너무 유치하진 않은데 딱 그 귀여운 감성만 살짝 가져갈 수 있어서 저는 제가 딱 원했던 느낌인 것 같아요. 팬츠랑 입어줬을 때도 얘가 너무 붙지 않고 살짝은 이렇게 딱 골반부터 벌어지면서 떨어지는 라인이라서 핏이 예쁘게 나더라고요. 요거는 여러 가지 스타킹, 타이즈 같은 거 바꿔가면서 매치하면 너무 좋더라고요. 허리도 편하고 사이즈 상관없이 되게 예쁘게 입어보실 수 있는 제품이라 이것도 봄에 하나쯤 있으면 진짜 휘뚤마뚤 많이 입으실 것 같아요. 이건 약간 이런 다이아몬드 타이즈 사봤는데 겨울에 샀거든요? <laughs> 추워서 못 입고 있다 이번에 코디하려고 뺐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이게 재질은 완전 망사 스타킹, 몸에 안 달라붙는 느낌이라 이걸 입었는데 그 배나 약간 이런 데 답답하게 누르는 느낌은 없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다이아몬드에 세로줄 되어 있어서 심심할 것 같은 룩에 포인트 넣어주기 좋고 여기에 knee socks 같은 거 길게 해줘도 좋을 것 같고 이것도 뭐 가격 대비 하나쯤 사용해보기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제가 프릴 레이어드 티를 하나 더 샀는데 사실 티인 줄 모르고 <laughs> 제가 이거 나시 티인 줄 알고 아 긴팔 많이 샀으니까 이렇게 매치하는 거 보여드려야지 했는데 이게 또 배송이 늦었어요. 그래서 한참 기다리다가 받아봤는데 긴팔인 거예요. 저는 티셔츠 따로 요것만 산 줄 알았거든요. 근데 심지어 붙어있어. <laughs> 웃긴 건 반반 치킨 마냥 <laughs> 앞뒤가 좀 달라요. 그래서 엥? 조금 웃긴다 했는데 입어봤는데 또 너무 예쁜 거죠. 일단 요 쫀득하면서 차르르 떨어지는 요 재질, 제가 진짜 좋아하는 <laughs> 긴팔 티 중에 하나거든요. 몸에 이렇게 딱 붙는 느낌이 일단 너무너무 귀여웠고 여기는 이렇게 끈으로 묶어주실 수 있고 여기는 스트랩이 두 개 이렇게 올라가요. 웃긴 건? 어쨌든 뒤에는 없다는 거. 근데 일단 핏이 너무 예쁘고 이 프릴 색이 배색된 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laughs> 되게 결국에 잘 입지 않을까. 그래서 레이어드 코디 굳이 이렇게 매치하는 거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요거 하나로 입어줘도 좀 귀여울 것 같아요. 그냥 요거에 팬츠 하나, 가방 하나 딱 들어주면 이대로 코디가 좀 완성인 느낌? 소재나 뭐 핏 이런 거 생각하고 가격까지 생각했을 때는 나쁘지 않습니다. 이런 프릴을 자세히 뜯어보면 살짝 묘하게 좀 디테일이 떨어지는 것 같긴 한데 이것도 오래 걸렸지만 나름대로 예뻐서 만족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하면 에이블리 하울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이제 배송 못 온 것도 있고 제가 또 따로 산 것들도 있거든요. 이제 봄이 오니까 이것저것 예쁜 거 열심히 찍어서 여러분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 만나요. 날도 사랑하는 하루 되세요. 안녕!